네, 반갑습니다. 조코피TV 조현일입니다. 자, 오늘은 어, mid-season 트레이드, 그러니까 어, 시즌 도중에 트레이드로 팀을 옮겼거나 아니면 buyout으로 새로운 팀과 계약을 맺은 선수들의 성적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선수들을 다루고 싶었지만 좀 그러기에 무리가 있었고 좀 주요 선수들 위주로 아, 추려봤습니다. 자, 우선 파스칼 시아캄입니다. 아, 토론토 랩터스에 대한 뭐 충성심을 굉장히 또 크게 발휘했었고, 아, 그리고 본인은 뭐 꾸준히 어, 아주 큰 규모의 계약을 줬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랩터스에서 단 한 번도 unhappy를 이렇게 내보이지 않은 굉장히 저는 프로페셔널한 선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 올 시즌 랩터스에서 활약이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 상당히 어떻게 본다면 좀 흔들릴 수 있는 그런 시기였음에도 불구하고 서른아홉 경기 삼십이 점 사 분을 뛰면서 이십이 점 이 득점, 리바운드 여섯 개, 어시스트 다섯 개 정도를 기록을 했었습니다. 자, 인디애나 페이서스로 이적한 이후에 기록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뭐 평균 득점과 어시스트는 떨어졌지만 오히려 리바운드는 더 늘어났고, 그리고 이제 필드골 성공률, 뭐 티제이 맥코넬, 그 다음에 타이리스 할리버튼 이런 선수들과 함께 뛰다 보니까 야투와 삼 점이 늘어났죠. 이 토론토 랩터스에서 뛸 때는 포인트 가드가 데니스 슈로더였습니다. 슈로더 같은 경우에는 동료를 살리는 힘이 좀, 어, 떨어지나요. 예, 그러다 보니까, 어, 파스칼 시아캄이 조금은, 어, 질 나쁜 야투를 또 혼자 떠맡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인디애나로 와서는 확실히 성적이 좋아졌고, 그리고, 어, 무엇보다도 이 랩터스가, 어, 이천십구 년에 우승을 차지하고 나서 이 파스칼 시아캄이 굉장히 높은 곳으로 갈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었습니다. 예, 그런데 일단 인디애나 페이서스는 뭐 이대로 간다면, 아, 충분히 또 play-in 토너먼트를 피하면서 육 번 시드로 플레이오프에 직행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놓여 있고, 아, 그리고 사실 올 시즌의 동부 컨퍼런스는 뭐 보스턴 제외한다면 언제 어디서든 일 라운드에서 upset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인디애나에게 필요한 건 시아캄의 경험이었는데 이 시아캄이 예, 플레이오프에서 과연 어떤 활약을 펼칠지 함께 지켜보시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선수는 바로 보얀 보그다노비치입니다. 아, 이 보그다노비치는 디트로이트 피스톤스에서 올 시즌 스물여덟 경기 뛰었죠. 일단 초반에는 부상 때문에 많이 나서지를 못했습니다. 아, 삼십이 점 구 분을 뛰면서 이십 점 이 득점, 아, 역시나 굉장히 훌륭한, 어, 그런 득점력을 선보였었고, 필드골 사십육 점 팔 퍼센트, 삼 점이 사십일 점 오 퍼센트였어요. 자, 하지만 뉴욕 닉스로 이적해서는 저 사진처럼 굉장히 성적이 많이 좀 일그러졌습니다. 일단 이십 점 구 분 뛰면서 십 점 삼 득점이면 이 분당 뭐 일 점 넣는 거니까 나쁘지 않아요. 음, 하지만 출전 시간 자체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뭐 아무래도 이제 벤치를 이끌어야 되는, 어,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필드골도 삼십구 점 사 퍼센트, 삼 점도 삼십사 점 일 퍼센트까지 하락했습니다. 어, 제가 생각하는 보그다노비치의 이 성적 하락의 주 원인은 뭐 당연히 출전 시간의 감소도 있겠지만, 아, 일단은 탐 티보도 감독이 기본적으로 벤치 멤버들에게 눈을 많이 안 돌립니다. 아, 특히나 보그다노비치가 플로어를 밟는 시기가 언제냐면 거의 일 쿼터 마무리될 때, 아니면 심지어 이 쿼터를 넘어갈 때도 있어요. 이렇게 되면 슈터들은 몸이 굳어요. 어, 아무리 뭐 웜업 때, 그 다음에 shoot around 때 몸을 푼다고 하더라도 사실 보그다노비치 정도 되는 실력의 소유자들은 일 쿼터 한 육 분, 칠 분 지나고 들어와야 되거든요. 예, 그런데 십 분, 십일 분, 심지어 이 쿼터 일 분 지나고 들어오니 몸이 굳을 수밖에 없죠. 예, 물론 뭐 그게, 어, 이 성적 하락의 주된 원인은 아니겠습니다만, 글쎄요, 보그다노비치가 뉴욕 닉스로 떠난 것 자체는 닉스 벤치에 도움이 될지 몰라도 보그다노비치 개인은 좀, 어, 답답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알렉 벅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알렉 벅스는 디트로이트 피스톤스에서 활약을 했었는데, 아, 필드골보다 삼 점이 더 높을 정도로 외곽 슛은 굉장히 정확한 선수였어요. 다만 이 공격에 좀 뭐랄까요, 어, 유기성을 좀 흐트러뜨리는 그런 장면들이 유독 많이 나왔어요. 원래 알렉 벅스 하면 뭐 아주 정제된 슛 selection, 예, 그리고 또 훌륭한 리더십이 돋보였는데 올 시즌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예, 디트로이트에서는 무언가 디트로이트의 팀 사정만큼이나 몬티 윌리엄스 감독의 형편없는 지도력만큼이나 본인도 많이 좀 흔들리는 듯한, 어, 그런 기색이 역력했는데, 아, 닉스로 가서는 뭐 출전 시간이 역시나, 예, 삼분의 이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면서 평균 득점도 칠 점 칠 득점. 야투와 삼 점은 그냥 안 던지는 게 고마운 수준이에요. 안 던지는 게 나은 수준입니다. 예, 알렉 벅스도 뭐 마찬가지죠. 출전 시간 줄면 기본적으로 내가 많이 뛰었던 베테랑들은 굉장히, 어, 슛에 대한 욕심을 내기 마련입니다. 더구나 알렉 벅스는 뭐 윙 디펜더가 아니잖아요. 메인 ball handler가 아니에요. 그냥 전략형 득점형 scorer이기 때문에 공 잡으면 냅다 던지는 터프 샷들이 많았다는 거죠. 예, 그래서 알렉 벅스는 뭐, 아, 지금 마일스 맥브라이드라는 뉴욕 닉스의 영건이 엄청나게 성장을 했기 때문에 플레이오프 간다면 뭐 로테이션 아웃 될 겁니다. 예, 그래서 알렉 벅스도 오랜 시간 뛰고 있지만 닉스로 재합류는, 어, 현재까지는 실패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스펜서 딘위디입니다. 아, 딘위디는 올 시즌 브루클린 네츠에서 활약을 했었는데 삼십 점 칠 분 뛰면서 십이 점 육 득점, 어시스트 여섯 개, 야투가 삼십구 점 일 퍼센트, 삼 점이 삼십이 퍼센트니까 뭐 볼륨도 그렇고 효율도 엉망이었습니다. 예, 그리고 브루클린 네츠와 다시 뭐 재회했습니다만 굉장히 별 사이가 안 좋았어요. 예, 그래서 브루클린 네츠 뭐 팬덤에서는 야, 딘위디 쟤가 빈스 카터 토론토 시절 같은데 어, 태업하는데 이런 이야기까지 현지에서 나올 정도였어요. 결국에는 뭐 이별이었고, 그리고 랩터스로 트레이드가 됐다가, 어, 엘에이 레이커스와 buyout 계약을 맺었습니다. 뭐 별반 달라진 건 없습니다. 아, 이십오 점 일 분 뛰면서 육 점 삼 득점인데, 보통 이런 경우에는 내가 더욱더 신중하게 슛을 쏘면서 뭐 또 수비에도 관여를 하면서 야투 효율이 높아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지금 르브론 제임스, 앤서니 데이비스, 뭐 그다음에 디러셀 이런 좋은 선수들과 뛰면서 지금 야투와 삼 점이 너무 좋지 않습니다. 자, 하지만 그래도 스펜서 딘위디가 아, 레이커스에 공헌하고 있는 부분은 수비예요. 음, 수비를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고, 뭐 스틸이나 블락 같은 그런 일 차 스탯 이외에도 어, 상대의 뭐 ball handler나 혹은, 어, 메인 득점원을 잘 막아주고 있습니다. 또 가드진이, 어, 레이커스가 워낙 약하기 때문에 뭐 플레이오프에서도 딘위디는 아마 주요 로테이션에 포함이 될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굉장히 느끼한, 어, 헤어스타일의 소유자죠. 켈리 올리닉입니다. 올리닉은 유타 재즈에서 이십 점 사 분 뛰었는데 대부분 벤치 출전이었어요. 굉장히 다재다능하죠. 팔 점 일 득점, 리바운드 다섯 개, 어시스트 네 개를 단 이십 분 뛰면서 기록을 했으니 아주 다재다능하고 팔방미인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필드골 오십육 점 이 퍼센트, 삼 점이 무려 사십이 점 구 퍼센트였는데 어, 랩터스 와서는 비중이 늘었어요. 왜냐하면 랩터스로 오자마자 뭐 많은 선수들이 다쳤습니다. 야콥 퍼들 다쳤죠. 그 다음에 크리스 부시에 다쳤죠. 어, 해당 포지션에 많은 선수들이 결국 병원 신세를 지다 보니까 출전 시간이 좀 늘었고 여전히 다재다능합니다. 십이 득점, 리바운드 다섯 개, 어시스트 네 개, 필드골도 오십 퍼센트가 넘는데 뭐 유일한 아쉬운 점이 있다면 빅 맨 치고 턴오버가 많다는 점. 네, 그리고 삼 점이 유타 재즈 시절보다는 떨어졌습니다. 켈리 올리닉이 사십일 번을 달고 있는 이유는 덕 노비츠키를 좋아해서예요. 예, 그런데 플레이 스타일 자체는 노비츠키와는 좀 다르죠. 예, 노비츠키는, 어, 굉장히 뭐 외곽슛, 그 다음에 인사이드 능력이 좋은 득점원이었다면 켈리 올리닉은 하이 포스트나 혹은 외곽에서 패스 찔러주고, 어, playmaking하는 그런, 어, 포인트 빅 맨의 면모를 가지고 있는 선수죠. 어쨌든 랩터스가 올 시즌 현재, 에, 주전 다섯 명 중에 네 명이 아웃되어 있고 상당히 암울한데 그래도 올리닉이 영 건들의 성장을 잘 이끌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버디 힐드입니다. 예, 버디 힐드는 인디애나 페이서스를 떠났어요. 결국 베네딕트 매서린에게 뭐 자리를 내주기 위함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활약은 괜찮았습니다만 예년에 비해서는 볼륨이 많이 떨어졌었죠. 그런데 필라델피아 와서는 출전 시간이 좀 늘었어요. 예, 그리고, 어, 필드골 성공률은 조금 떨어졌고 삼 점은 거의 비슷한 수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뭐 현재까지, 예, 저희가 소개해드린 선수들 가운데 가장, 어, 등락의 폭이 없었다 볼 수 있죠. 득점 비슷하고 뭐 삼 점 거의 비슷하고 리바운드 거의 똑같고 어시스트는 하나가 늘었는데 어, 우선은 뭐 조엘 엠비드가 나온다면, 예, 조엘 엠비드가 다시 복귀를 했을 때 가장 뭐 수혜를 입을 선수, 서로 상부상조할 수 있는 선수가 저는 버디 힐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힐드와 맥시의 조합도 괜찮고 또 힐드와 엠비드가 조금 더 호흡을 맞춘다면 저는 저런 기록들, 특히 야투 효율이 많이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고든 헤이워드 한번 살펴볼까요? 네, 고든 헤이워드는 샬럿 호네츠에서도 스물다섯 경기밖에 뛰지 못했습니다. 초반에 분위기 굉장히 좋았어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또 부상으로 고꾸라졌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아주 다재다능했죠. 십사 점 오 득점에 리바운드 사 점 칠 개, 어시스트 사 점 육 개, 그리고 브랜든 밀러의 성장도 어느 정도 도왔습니다만 결국에는, 아, 트레이드가 됐습니다. 이 바실레 미치치와, 아, 트레이 맨이 오면서 결국, 아, 썬더로 갔는데 상당히 부진합니다. 아, 고든 헤이워드가 십칠 경기 뛰면서 십육 점 팔 분 출전 시간 절반이고요. 득점이 그런데 사 점이에요. 왜냐하면 헤이워드도 뭐 진짜 초창기를 제외하면 커리어 내내 주전으로 뛰었거든요. 예, 그런데 이거는 십육 점 팔 분이면 전략적인 식스맨도 아니죠. 아, 왜냐하면 뭐 아이지아 조 있죠. 그 다음에 케이슨 월라스 있죠. 헤이워드가 이십 분 이상 뛸 수 있는 구조가 아니야. 그러다 보니까 리듬이 완전히 흐트러집니다. 야투가 삼십칠 점 삼 퍼센트, 삼 점은 잘 넣고 있긴 합니다만 충분한 볼터치가 되지 않다 보니까 헤이워드는 썬더로 이적을 해서 현재까지는 좀 어렵다, 어, 힘들다, 예, 뭐 실패작이라고까지 얘기하고 싶진 않습니다만 그래도 플레이오프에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어, 사월 들어서 헤이워드가 좀 더 반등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헤이워드, 뭐 비스맥 비욤보와 계약을 맺었습니다만 일단 썬더의 mid-season trade는 현재까지는 썩 재미를 못 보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자, 그리고 어, 트레이맨입니다. 예, 트레이맨은 헤이워드와 트레이드를 통해서 썬더에서 샬럿으로 왔죠. 어, 그리고 나서 뭐 이 썬더의 동료들이 상당히 아쉬워했었어요. 예, 트레이맨은 굉장히 훌륭한 농구 선수다, 훌륭한 실력과 인성을 가지고 있는 선수다, 엄청나게 또 많은 칭찬을 했었는데 썬더에서는 기회를 많이 못 잡았었죠. 예, 하지만 샬럿에 와서는 출전 시간이 무려 삼십일 점 일 분. 네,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트레이맨의 최대 강점은 득점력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샬럿 와서 다재다능합니다. 저는 playmaking을 이렇게 잘할 줄은 사실 몰랐어요. 사 점 구 어시스트고 운동력이 좋다 보니까 뭐 리바운드도 잘 잡는 편인데, 아, 필드골이 사십오 점 일 퍼센트, 삼 점이 삼십팔 점 오 퍼센트면 내가 출전 시간이 늘어났음에도 불구하고 효율을 유지한다는 거잖아요. 이런 선수들이 다음 시즌에 충분히 터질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판타지 시장에서도 이 선수를 한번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아직까지 뭐 나이가 어리잖아요. 그렇다면 결국에는 뭐, 어, 라멜로 볼과 함께, 어, 미래 백코트로 키우기에 충분하다. 어, 그래서 트레이맨의 오른쪽 어깨에 있는 저 백 점짜리 문신을, 예, 저는 충분히 플레이 위에서 보여줄 수 있다. 백 점짜리 활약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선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까지는 뭐 샬럿 호네츠가 헤이워드 내보내면서 바실리에 미치치 그리고 트레이맨을 데려온 건 저는 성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미치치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 이 미치치는 사실 뭐 유럽 무대를 집어삼키고 왔잖아요. 예, 유럽에서 워낙 뭐 잘했던 선수인데 오클라호마시티 썬더에서는 뛸 수 있는 시간이 없었어요. 예, 십이 분 정도밖에 부여받지 못했습니다. 십이 분 동안 할 수 있는 플레이가 뭐 얼마나 있겠어요. 쉽지 않죠. 예, 그런데 샬럿으로 와서는 아, 십일 점 육 득점에 어시스트 오 점 오 개, 워낙 뭐, 예, 유럽에 있을 때도 playmaking 좋았던 선수니까 필드골이 사십육 점 육 퍼센트, 삼 점은 삼십 퍼센트가 안 됩니다만 이 삼월 이십팔 일 경기에서 또 어시스트와 득점으로 더블 더블 하기도 했었고 여러모로 샬럿 와서 좋은 활약 펼치고 있습니다. 나이를 감안했을 때 뭐 샬럿의 미래라고 부르기에는 좀 무리가 있긴 합니다만, 자, 그래도 어, 만약에, 예, 트레이맨과 라멜로 볼이 건강하게 다음 시즌 뛴다면 전략적인 식스맨으로서 사실 어떤 팀을 가더라도 제 몫을 해낼 수 있는 그런 선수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마빈 베글리 삼 세입니다. 아, 참 뭐 새크라멘토 팬들의 또 아주, 어, 아픈 손가락이기도 한데 디트로이트 피스톤스에서 스물여섯 경기밖에 뛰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디트로이트는 얘한테 왜 그렇게 비싼 금액의 계약을 줬을까요? 삼십오 밀리언 넘는 금액을 확 안겼거든요. 입찰하는 팀도 없었는데. 예, 그런데 십팔 점 사 분 뛰면서 뭐 효율은 좋았어요. 십 점 이 득점, 사 점 오 리바운드인데 결국 뭐 아이지아 스튜어트, 젤런 듀란 이런 선수들이 있다 보니까 밀렸습니다. 그리고 워싱턴으로 트레이드가 됐는데 굉장히 효율이 좋아요. 예, 십삼 점 오 득점에 리바운드 팔 점 이 개. 잠깐 부상 때문에 빠졌다가 뭐 리션 홈즈가 또 잘하긴 했었습니다만 이 베글리가 벤치에서 뛰면서도 서두르지 않고 좋은 활약 펼치고 있습니다. 삼 점도, 어, 아주 잘 집어넣고 있고, 위저즈의 가장 큰 약점이 인사이드잖아요. 예, 데니 아브디아를 도울 수 있는 이 보디가드 유형의 선수가 필요한데 저는 베글리 삼 세의 다음 시즌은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합니다. 아직까지는 뭐 풀 개런티 계약이 남아있기 때문에 워싱턴도 쓸 수밖에 없거든요. 예, 그리고 타이어스 존스와의 뭐 인연이 얼마나 이어질지 모르겠습니다만 타이어스 존스가 있기 때문에 저는 베글리와의 호흡은 또 충분히 기대해 볼 법하고 또 mid-season trade를 통해서 팀을 옮겼습니다만 아, 새로운 팀에서 저는 베글리 삼 세가 잘 적응을 하고 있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데니얼 가포드를 빼놓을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예, 워싱턴 시절에도 뭐 잘했어요. 예, 잘했는데 아, 댈러스 와서는 필드골이 더 올랐습니다. 육십구 퍼센트에서 칠십칠 점 삼 퍼센트. 그래서 서른 개 이상 야투를 연속 넣기도 했었고 카이리 어빙, 루카 돈치치 같은 아주 훌륭한 플레이메이커가 뛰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효율이 더 좋아졌죠. 예, 그래서 출전 시간은 뭐 오 분 이상 줄었는데 기록 자체는 비슷합니다. 효율은 더 좋아졌고. 음, 그래서 데릭 라이블리 이 세와 더불어서 이 데니얼 게포드가 댈러스의 인사이드를 아주 굳건하게 지키고 있고 또 lob threat, roll threat이잖아요. 예, lob과 롤을 잘하는 선수인데 댈러스가 또 필요로 했던 그런 자원이라는 점에서 저는 데니얼 게포드의 플레이오프 활약을 기대해봐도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스피드가 좋고 운동 능력이 뛰어난 빅 맨이 댈러스에게 필요했는데 딱 맞는 조각이죠. 자, 그런 의미에서 피제이 워싱턴도 마찬가지입니다. 샬럿 호네츠에서 댈러스로 어, 트레이드가 됐는데 어, 샬럿 있을 때는 뭐 사실 득점을 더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야투를 더 많이 가져갔고 좀 더 공격에 신경을 썼다면 댈러스 이적 이후에는 아주 훌륭한 수비수로 변신을 했습니다. 사실 야투와 삼 점 모두 좋지 못해요. 이 부분은 좀 실망스러울 수 있죠. 왜냐하면 돈치치, 카이리 어빙의 효과를 지금 피제이 워싱턴은 누리지 못하고 있는 셈이긴 한데 사실은 외곽슛 자체가 좀 기복은 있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sometime shooter라고 얘기를 하죠. 음, 삼 점이 이십팔 퍼센트가 안 되고 삼 점이 안 들어가다 보니까 그렇다고 이 점 기술이 좋지도 않아. 필드골도 사십 점 구 퍼센트인데 대신에 리바운드 잘 잡아주고 있고 수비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또 댈러스에 아주 알맞은 조각이 돼가고 있습니다. 자, 테리 로지어를 빼놓을 수 없죠. 예, 별명 자체가 이제 Scary 테리, 예, 굉장히 뭐 무서운, 어, 아주 저승사자 같은 그런 득점원이긴 한데, 어, 샬럿 호네츠 시절 때보다는 뭐 굉장히 많은 효율과 볼륨의 감소가 있었습니다. 특히 마이애미 히트로 이적하자마자 첫 한 다섯 경기는 진짜 꼬라박았어요. 어, 하지만 최근 들어서는 살아났습니다. 샬럿 시절만큼 뭐 본인이 터프 샷 쏘고 또 본인이 원하는 대로 공을 쥐고 있지 못해요. 어, 샬럿 시절 때보다 평균 득점이 훨씬 떨어졌는데 하지만 테리 로지어는 보스턴 셀틱스에서, 어, 성공을 맛봤었잖아요. 예, 팀이 높은 곳까지 올라갔을 때 얼마나 그 무대가 짜릿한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샬럿 와서는 계속 패배를 정립했는데 마이애미로 와서 본인은 히트 culture를 느끼고 싶었다. 마이애미를 예전부터 좋아했었다. 이런 얘기를 했었고 지금 점점 살아나고 있습니다. 뭐 십오 점 오 득점과 다섯 개 어시스트, 필드골 사십일 퍼센트, 삼 점 이십구 점 칠 퍼센트가 만족스럽진 않겠지만 점점 시즌 도중이지만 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로지어의 또 봄농구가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자, 그리고, 어, 그랜트 윌리엄스입니다. 그랜트 윌리엄스가 저는 댈러스와 인연이 좀 길게 이어지지 않을까 했는데 굉장히 빠르게 댈러스가 처분을 했어요. 이십육 점 사 분 뛰면서 팔 점 일 득점, 리바운드 삼 점 육 개, 필드골 사십일 점 삼 퍼센트, 빅 맨 치고는 굉장히 떨어졌었는데 이 그랜트 윌리엄스가 시월에 가장 좋았어요. 십일월도 나쁘지 않았어. 그런데 십이월부터 꼬라박더니만 계속 이월까지 하향 곡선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 트레이드가 됐는데 샬럿 와서 살아났어요. 예, 샬럿이 이제 본인이 또, 어, 나고 자란 곳과 가깝기 때문에 고향팀이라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샬럿 와서 영건들을 아주 잘 이끌고 있습니다. 보컬 리더로서. 이십구 점 구 분 뛰면서 활약상도 괜찮죠? 십삼 점 삼 득점, 리바운드 다섯 개. 또, 어, 예전 래리 존슨 번호를 달고 있는데 플로어 위에 있을 때 굉장히 또 많은 이야기들을 해요. Too much talker이고 뭐 그 다음에 또 그 부분 때문에 뭐 보스턴에, 어, 아나운서가 또 그랜트 윌리엄스를 까기도 했었는데, 샬럿 같이 패배의식에 사로잡힌 곳에서는 그랜트 윌리엄스 같은 이런 캐릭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플레이 자체가 살아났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나이도 아직까지 젊고, 예, 얼굴에 비해서 굉장히 지금 젊습니다. 그래서 그랜트 윌리엄스가 충분히 샬럿에서 저는 잘 자리를 잡고 있고 또 잘 적응을 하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세스 커리입니다. 아, 세스 커리가 댈러스 매버릭스에서 있을 때 대부분 커리어의 기록을 세웠는데 완전히 밀렸습니다. 예, 그래서 로테이션 아웃됐어요. 서른여섯 경기 십이 점 칠 분이니까 많이 뛰지 못했고, 필드골 성공률은 충격적이었죠. 삼십칠 점 이 퍼센트, 삼 점은 삼십육 점 삼 퍼센트. 우리가 알고 있던 세스 커리와는 완전히 동떨어진, 예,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결국 트레이드가 됐는데 샬럿 호네츠로 트레이드 되자마자 샬럿이 오 연승 이상 달렸어요. 그 중심에는 뭐 이적생들의 활약이 있었죠. 앞서 저희가 말씀드렸던 트레이맨, 그랜트 윌리엄스, 바실레 미치치, 여기에 세스 커리가 있었는데 아쉽게도 발목 부상을 입었습니다. 음, 그래서 샬럿 호네츠, 어, 아버지가 뛰었던 곳이고 아버지의 번호를 달고 뛰고 있죠. 십구 점 구 분 뛰면서 구 득점, 필드골 사십사 퍼센트, 삼 점은 좀 안 들어갔습니다만 확연히 반등을 했었고 또 아주 화려한 벤치를 이끌었었는데 아쉽게도 현재 개점 휴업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모로, 어, 세스 커리에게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은 좀 힘겹다. 아, 하지만 또 아버지가 뛰었던, 어, 그런 고향팀이기 때문에 다음 시즌을 한번, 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패트릭 베벌리입니다. 아, 패트릭 베벌리 같은 경우에는, 어, 필라델피아에서 뛰었죠. 마흔일곱 경기를, 어, 활약을 했었습니다. 십구 점 육 분 뛰면서 육 점 삼 득점 그리고 삼 점 일 어시스트를 기록을 했는데 사실 뭐 기록으로 나타낼 수 있는 선수는 아니죠. 예, 플로어 위에서 굉장히 훌륭한 수비력을 자랑하고 그 다음에 또 상대 선수와의 신경전도 베벌리의 몫입니다. 그러니까 남들이 하기 싫어하는, 예, 그런 플레이들을 아주 많이 하는, 어, 어떻게 본다면 아주, 어, 팀 친화적인 플레이어죠. 자, 하지만 트레이드가 됐어요. 밀워키 벅스로 가게 됐는데, 어, 열아홉 경기 십구 점 육 분 출전 시간은 똑같았고 득점력 좀 더 떨어졌고 어시스트도 감소했어요. 야투와 삼 점도 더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사실 뭐 이런 기록들이 베벌리를, 베벌리의 가치를 나타내는, 예, 그런 지표는 아닙니다. 다만 조금 전망이 어두운 게 오른쪽 손목 인대를 다쳤어요. 예, 파열됐습니다. 그래서 수술 받으면 시즌 아웃이고 베벌리 본인은 참고 뛰겠다라고 어, 본인이 지금 의지를 불태우고 있는데, 글쎄요, 이게 뭐 본인이 슈팅을 던져야 되는 어, 오른쪽 손목 인대 파열이기 때문에 얼마나 큰 도움이 될 수 있을지는 조금 의문이긴 합니다. 예, 안타까운 부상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로이스 오닐입니다. 예, 브루클린 네츠에서 피닉스 선즈로 이적을 했고, 어, 케빈 듀란트와는 어, 브루클린 네츠 때 한솥밥을 먹었었죠. 쓰리 앤 디 자원이고 그리고 보조 playmaking도 되는, 어떻게 본다면 가성비가 굉장히 뛰어난 우승팀에 필요한 조각입니다. 브루클린 네츠 시절 때 마흔아홉 경기 뛰면서 이십사 점 오 분, 칠 점 사 득점, 어시스트 이 점 팔 개, 그리고 필드골은 조금 안 들어갔어요. 삼십팔 점 팔 퍼센트에 그쳤는데 피닉스 선즈로 와서 모든 기록이 다 상승했습니다. 출전 시간 늘었죠. 득점, 리바운드, 어시스트, 필드골 성공률, 삼 점슛 성공률까지 늘었어요. 어, 그래서 주전과 벤치를 오가면서 아주 좋은 활약 펼치고 있고, 그리고 사실 피닉스 선즈에게 가장 부족했던 게 윙 디펜더였어요. 특히나 빅 윙. 예, 그래서 로이스 오닐처럼 상대 빅 윙을 막을 수 있는 수비수가 필요했었는데 수비도 잘해, 삼 점도 잘 쏴, 예, 그리고 어시스트도 돼. 과거만큼 더러운 플레이도 안 해. 피닉스 선즈가 굉장히 잘 데려온 선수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로이스 오닐의 피닉스 선즈 이적은 본인에게나 선즈에게나 모두 다 아, 이득이 되는 트레이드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상 어, 굉장히 많은 선수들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어, 트레이드 승자 패자는 누군가요? 예, 그리고 혹시나 제가 빼먹은 선수가 있다면 또 댓글로 달아주신다면 제가 감사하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